인어공주의 반지가 아니라 중국 장안성 공주의 반지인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. 얼음칼 좀 만들어주세요. 얼음이 싱글탱글하구먼. 자, 그러면 장안성 공주의 반지 찾아주기 퀘스트를 진행을 해야겠죠? 공주의 반지 찾아주기 퀘스트는 당연하지만 장안성에서 진행을 할 수 있고, 위치는 장안성 북쪽에서 이 강을 지나 조금만 더 내려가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, 장안성이 아닌가? 어, 장안성 공주가 아닌가 본데? 어느 나라 공주냐? 일단 현도성부터 가볼게요.
A few moments later.
아이, 장안성이잖아. <laughs> 미치겠네. 야, 장안성으로 가야 돼. 여기에서 좌표가 백십육에 백사십일이네요. 아, 북쪽에서가 아니라 장안성 비서를 쓴 다음에 밑으로 내려가면 돼. 황실 앞에 있네. 요 황실 앞에. 아, 그러네. 여기 있네. 아, 장안성 비서를 쓰고 밑으로 내려가면 됩니다. 개색 개색. 이름은 중국의 공주. 그럼 장안성의 공주가 맞는데? 음. 제가 강에서 배를 타다가 반지를 빠뜨리고 말았어요. 그 반지는 옆나라의 제 정혼자인 왕자가 준 반지라 잃어버리면 그 나라와의 관계가 그런 걸 왜 까... 야, 까먹고 있냐? 야, 이게 이런 스토리였어? 그렇구나. 찾으러 여러분이 들어갔지만 아직도 나오신 분이 없네요. 아무래도 평범한 강이 아닌 것 같아요. 제발 부탁드려요. 반지를 찾아주세요. 걱정 마세요. 제가 꼭 찾아드리죠. 정말 고마워요. 그럼 믿고 기다리죠. 옆나라 왕자님이랑 약혼을 했는데 그 약혼 반지를 강에 빠뜨린 거예요. 강에다가. 아, 그런 스토리. 강은 바로 중국 공주가 빠뜨린 강으로 들어가면 되는데, 들어가게 되면은 장안성 강속이라는 사냥터로 오게 됩니다. 이 장안성 강속은 제가 알기로 십 골까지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십 골 맵이 보스가 튀어나오는데 이파리가 하나씩 길게 나있는 맵이었음. 그 보스를 잡겠다고 지형지물을 이용, 이용했던 기억이 나요. 어릴 적에. 바람의나라 클래식은 경무기를 주니까 따로 올 필요는 없겠지만 옛날 사람들은 여기서 사냥하기도 했습니다. 그러네. 어? 보스. 장안성 여왕 인어. 인어 공주, 인어 장군이 아니라 여왕 인어네요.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뿅. 경험치는 이십만. 주는 건 없음. 야, 체이 한번 해야겠는데? 자, 봅시다. 어? 장안성 여왕 인어를 잡으니까 이렇게 공주의 반지를 주는 모습입니다. 공주의 반지는 은마 반지처럼 생겼고요. 이걸 가지고 가면 됩니다. 이걸 가지고 그냥 공주에게 가면 되는 굉장히 간단한 퀘스트입니다. 이걸 가지고 이 친구를 눌러볼게요. 정말 감사해요. 정말 이 은혜는 잊지 못할 거예요. 이건 약소하지만 제가 드리는 선물입니다. 하면서 우리 이쁘장한 직녀를 닮은 제 취향인 에, 공주님이 저에게 청옥반지를 주는 모습입니다. 청옥반지의 옵션은 다음과 같습니다. 내구도 오백만! 무장 마이너스 오, 힛 삼, 뎀 삼, 체력치 백오십, 마력치 백오십, 지력 이, 재생력 이, 마법방어 일. 오, 마법방어 일이 붙어있다. 직업제한무 오십육 이상. 내구도가 오백만짜리인데 이게? 쓸만한 아이템이었구나. 진주반지나 인어반지랑은 또 다른 느낌의 반지입니다. 무엇보다 내구도가 오백만이라서 격수들이 착용하기에 부담이 없어요. 괜찮은데? 뭐 진주반지를 끼곤 하잖아요, 격수들이. 근데 어, 나는 청옥반지가 더 이쁜데? 하면 격수들이 청옥반지를 껴도 될 것 같은 그런 사이즈의 좋은 아이템입니다. 우리 이쁜 중국 공주와 함께한 청옥반지 퀘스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